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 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산화와 환원 갈게요. 산화와 환원. 오케이? 자, <laughs> 산화가 뭐야?
산소 추가되는
산소를 얻고 전자와 수소를 어, 잃는다.
음,
이건 어차피 화학원에서도 나오니까 이거는 제대로 공부하고 가는 게 좋아. 알겠죠? 환원은 반대야. 환원은 산소를 잃고, 그죠? 전자와 수소를 얻는다. 그 다음에 그러면 산소를 잃, 예를 들어서 산소를 잃는 놈이 있으면 산소를 얻는 놈이 있겠지. 그러니까 하나의 계에, 우리 이런 계, 이게 저 뭐야, 어, 과학에서는 하나의 특정 영역을 계라고 부르거든. 시스템. 그러면 하나의 계 내에서 반응이 일어날 때, 오케이, 한쪽에서 산소를 잃어버렸다고 하면 다른 한쪽은 반드시 산소를 얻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치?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산화와 환원 반응은 또 동시에 일어난다.
같이.
그래서 산화와 환원의 동시성이에요. 그죠? 됐지? 오케이. 뭐, 뭐 교재 볼 필요도 없어. 내가 강조하는 것만 기억하면 돼. 알겠죠? 봐봐요. 항상 그 언니 오빠들을 가르칠 때 과학원에서 이거 또 나오니까 지금 배워두면 내년에 되게, 되게 편해. 산화와 환원 반응은 골격 구조를 먼저 만들 거야. 오케이? 잘 봐. 첫째, 금속하고 비금속 사이에 관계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봐봐, 비금속하고 비금속 사이의 관계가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마지막 하나는 금속과 금속 사이의 관계. 이 세 가지의 얼개만 잘 알고 가면 산화와 환원 반응 무지하게 쉽게 끝나. 알겠지? 그래서 한 방에 그냥 끝내줄 거니까, 오케이? 이거 한 방에 끝내줄 거니까 잘 들어가 봐. 첫째, 금속하고 비금속은 너무 쉬워. 왜냐면 주기율표에서 수소를 제외하고 이쪽에 있는 녀석들이 주로 금속이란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녀석은 주로 비금속들이란 말이야. 그럼 얘는 그냥 픽스 된 거야. 왜? 얘는 있잖아. 요걸로 해석하면 되게 쉬워. 전자. 전자를 잃어버리면 뭐야? 산화. 전자를 어떻게 하면? 얻으면 환원이야. 근데 너무 쉬워. 왜? 얘는 금속이야. 그러면 금속들은 전부 다, 다 전자를 뭐해? 잃어. 그래. 이거는 여기, 여기 산화와 환원 부분은 암기하지 마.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율표는 이미 머릿속에 세팅이 돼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돼. 이 경우는. 어렵지가 않아. 왜? 금속은 전자를 잃어버리니까. 아, 그러면 thank you지. 한쪽에 금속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A가 금속이고 B가 만약에 비금속이다. 그럼 눈 딱 감고, 어, 너가 산화네. 왜? 금속은 전자 잃어버리니까. 어, 그럼 넌 무조건 환원이네. 끝! 여기는. 알겠죠? 그 대표적인 예로, 예를 들어서 엔에이하고 플러스 씨엘이 돼, 얘가, 예를, 예를 들어 엔에이씨엘이 됐다. 그럼 얘가 이렇게 가면 얘가 산화야. 눈 딱 감고. 얘가 이렇게 가면 전자 얻은 거니까 환원이야. 됐지? 끝났어, 여기는. 그지? 그럼 얘는 어, 어렵지 않으니까 일단 패스. 이런 문제 내주면 thank you지. 그잖아. 근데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에 이제 화학원에 가면 이제 얘를 조심해야 돼. 근데 아마 통합과학에서는 이거를 안 낼 수도 있고 낼 수도 있어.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렵게 낸다고 하면 얘가 나올 확률은 있어. 근데 통합과학이라는 범주 내에서는 얘 아니면 얘를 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래서 아빠가 확실하게 찍어줄게. 봐봐. 그럼 요거는 화학원 내년에 써먹을 거니까. 알겠지? 비금속하고 비금속 사이의 산화와 환원 관계는 어떻게 따지느냐? 아빠랑 맨 처음에 과학 배울 때 에스아이오포 그 에스아이오포 우리가 설명할 때 전기음성도 차이로 생각하는 거야. 자, 봐봐. 자, 다시 설명할 거야. 봐봐. 우리가 전기음성 주기율표에서 봐봐. 어차피 화학원에서 갈 거니까. 요쪽으로 갈수록 아빠가 예전에 얘기했던 거 기억할라나 모르겠다. 무조건 주기율표가 있으면 여기다가 라인 하나 딱 그리고 이 위에 원자 핵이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야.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에 뭐야? 쿨롱의 법칙으로 해석하는 거야. F는 small k, R제곱, 그 다음에 큐 원, 큐 투. 그럼 얘는 전하량이야. 그리고 얘는 뭐야? 반지, 반지, 그거 뭐야? 거리야, 거리. 그러면 봐봐. 전기음성도를 다시 정리해 주는 거니까 잘 기억해야 돼. 너 어차피 그 겨울방학 때는 물화생 저 아빠랑 다시 해야 되니까, 그지? 자, 그러면 이 주기가 있고 삼 주기가 있고 사 주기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뭐야? 원자 핵을 기준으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가버리면 동일한 족이라고 가정한 상태에서, 그럼 동일한 족이라는 얘기는 원자가 전자수가 동일하겠지. 그러니까 동일한 족에서는 동족, 이거 동족이라고 불러. 동족에서는 얘를 일정하게 놓는 거야. 알겠죠? 그럼 얘를 일정하게 놓으면 동족에서는 거리가 멀어지면 잡, 원자 핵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약해진다고 판단하면 돼. 그럼 다시 말하면 전기음성도라는 게 뭐야? 공유한 전자, 어차피 비금속하고 비금속은 공유결합이니까 공유한 전자쌍을 잡아당기는 힘이야. 오케이? 그럼 공유, 공유 전자쌍을 잡아당기는 힘인데 그게 전기음성도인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놓고 따졌을 때 원자 핵 기준으로 거리가 멀어지면 얘의 힘이 약해지니까 거꾸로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뭐야? 힘이 강해지겠지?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힘이 어떻다는 거야? 세다는 거라고. 됐어요? 그러니까 전기음성도는 위쪽으로 갈수록 첫 번째 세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갈수록 전기음성도가 세지는 이유는, 자, 이번엔 동주기. 같은 주기에서 오른쪽으로 간다라는 얘기는 같은 주기니까 얘네들 사이에 원자 핵과 최외곽 전자들 사이의 거리는 다 동일하겠지. 동주기니까. 그죠? 근데 얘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돼? 최외곽 전자수가 증가하지. 그럼 얘도 증가하고 얘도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 그죠? 그럼 당연히 뭐야? 커지겠지? 그러니까 뭐야? 아, 됐네. 요쪽으로 갈수록 요쪽으로 갈수록 전기음성도가 커지는 거야. 그래서 나 이제 내, 내년에 배우겠지만 플로린을 기준으로, 플로린의 전기음성도가 사 점 영이거든. 플로린을 기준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전기음성도를 다 쭉 펼쳐놔. 알겠습니까? 근데 거의 대부분의 공통성은 뭐야? 오른쪽 위쪽으로 갈수록 전기음성도가 어떻다? 커진다라는 거야. 알겠죠? 그럼 전기음성도가 크면 공유전자쌍을 더 세게 잡아당기니까 전기음성도가 큰 녀석이, 자, 이 대표적인 예로 이거야. 봐봐. 예를 들어 대표적인 예로 얘기하면, 아, C하고 어, 이, 잠깐만.
어, 에이치 투 오 가자. 에이치 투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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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고 씨오 투, 씨오 투. 자, 봐. C 플러스 오투야. 씨오투가 된단 말이야? 그럼 봐봐. 되게 웃긴 게 있어. 대다수의 학생들이 이제 여기에서 딜레마에 빠진다고. 어떻게 딜레마에 빠지냐면, 봐봐. 이거 하기 전에 간단하게 요거 하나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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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화, 환원 반응식 하나, 훔, 컨닝, 컨닝하고 가자. 예를 들어, 쉽게 나오는 거는 요런 것들이야. 봐봐. 어떤 것들이 쉽게 나오냐면, 음, 어, 씨유, 씨유오, 봐봐. 씨유오 플러스 씨오가 예를 들어서 뭐 씨유가 되고 씨오투가 된대. 그러면 이런 건 너무 명쾌해. 쉬워. 그지? 왜 쉽겠어? 봐. 얘의 경우는 산소를 잃어버렸으니까 얘가 뭐 됐어? 환원. 얘의 경우, 경우는 씨오에서 씨오투가 됐으니까 얘는 뭐 됐어? 산화됐겠지. 그럼 요거는 너무 쉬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야. C 플러스 오투. 오케이? 자, C 플러스 오투 같은 경우는 봐봐. C 플러스 오투다? 그러면 요 녀석이 씨오투가 된다? 그러면 어떤 딜레마에 빠지냐면, 어, 뭐지? 요렇게 나오면 얘가 감소했고 얘가 증가했다라는 것을 알겠는데, 어, 이건 뭐지? 좋아, 이거는 해석이 됐어. 왜? 산소를 얻었으니까 어떻게 해?
환원.
그, 엥?
아니, 아, 산화.
언니 정신 차려. 산화. 그지?
네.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어, 그럼 얘는 뭐지? 이거야. 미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뇌피셜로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해. 아, 산화와 환원 반응은 동시성을 갖고 있지. 그러니까 네가 산화됐으니까 뇌피셜로 그냥 이렇게 환원 때려버려도 사실은 가능해. 오케이?
네.
근데 아빠는 그렇게 <laughs> 가르치고 싶은 생각이 없어. 아빠가 딸한테 그냥 뇌피셜로 가르칠 수는 없는 거잖아. 그치? 경력이 몇 년인데. 봐봐. C하고 O 사이에 전기음성도는 봐봐. 얘도 비금속이고 얘도 비금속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비금속하고 비금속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 전기음성도 차이로 해석하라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C하고 O 사이에 C가 여기 있으면 O가 여기 있으니, 아, C하고 O 사이에 C가 O보다 전기음성도가 작구나. 그럼 결국은 뭐야? O 쪽으로 공유전자쌍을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거를 전자전 표시법으로 얘기하면 C가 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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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가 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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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을 거야. 맞아? <clears throat> 요렇게 돼 있을 거야. 그럼 공유한 전자쌍을 전기음성도가 큰 쪽으로 잡아 당겼으니 얘의 입장에서는 전자를 어떻게 했어? 얻은 입장이야. 그죠? 그럼 얘의 입장에서는 전자를 어떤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야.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기음성도로 해석을 해주는 게 맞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얘는 전자를 잃은 느낌이야. 왜? 전기음성도가 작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자를 잃어버리면 산화된다고 했으니 C가 산화가 되는 거라고. 전기음성도 차이 때문에. 인정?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뭐야? 아, 너가 산화되고 너는 전기음성도가 크니까 공유전자쌍, 공유전자쌍을 네가 더 세게 잡아당겼으니 네가 전자를 얻은 느낌이겠구나. 그러니까 너는 뭐냐? 환원되겠구나. 이 얘기야. 됐죠? 그러니까 비금속과 비금속은 무조건 뭐야? 전기음성도 차이로 해석하면 돼. 그러려면 뭐를 완벽하게 알고 가야 된다는 거야. 주기율표를 깨고 가야 된다는 거죠. 주기율표 한번 다시 점검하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속과 금속 사이의 관계인데. 자, 이제 이건 이제 금속과 금속 사이의 관계인데, 이건 좀 복잡해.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금속의 반응성이라는 개념으로 예전에 한번 설, 저 뭐야, 설명해 줬던 것 같은데, 아빠가. 금속의 반응성은 어차피 화학 가면 나오니까 K, Ca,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규소, 각하나 망, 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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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소 아니야. 아연. 아, 오래간만에 하니까 막 까먹어. 아연, 철, 니켈, 주석, 납, 자, 수소, 어머, 이거 금속의 반응성인데 수소 껴들어갔지. 여기서 말하는 이 수소의 의미는 산이야, 산. 자, 구리, 수은, 은, 백금, 금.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사실 이걸 다 외워주면 좋아. 다 외워주면 좋아. 알겠죠? 그럼 이제 이거부터 설명하자. 생뚱맞게 수소가 왜 껴져 있느냐? 얘는 산이야. 그러면 산보다 반응성이 약한 금속은 염산 또는 황산 또는 질산하고 반응을 잘 안 해. 왜? 반응성이 작으니까. 그럼 수소를 기준으로 앞쪽에 있는 것들은 다 염산 또는 황산 또는 질산하고 반응을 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반응을 해서 수소기체를 만들어낸다는 거야. 자, 근데 통합과학 영역에서는 이거를 다 알려고 하지 마시고 특히 중요한 얘하고 얘만 잘 기억하시면 돼. 알겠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가지고 문제를 많이 만들어. 알겠죠? 그래서 거기 갖고 있는 어, 여기 보시면 어차피 앞판에 책 안 보고 하니까 여기 있죠, 요 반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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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요게 중요한 거야. 자, 해보자. 그래도 한 명도 안 볼 줄 알았더니 보기는 보시네. 완전 죽지는 않았구나. <laughs>
죽기 직전.
그러게, 아, 나 너무 안 했어. 근데 인간적으로. 세팅 해놨으니까 다시 시작하면 되죠. 봐봐요. 지엔이 카메라 이쪽으로 옮기고. 아, 뱃속이 자, 뱃속에서 자꾸 꾸룩꾸룩 거린다. 봐봐요. 지엔이 구리보다 반응성이 크단 말이에요. 요거는 좀 암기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예를 들어 만약에 여기에 지엔 이 플러스라는 이온이 이렇게 이온화돼서 존재해. 오케이? 그럼 여기에다가 구리판을 집어넣겠어? 이렇게 넣겠어? 구리판을 만약에 지엔 이 플러스 수용액에다가 씨유를 집어넣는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은 학교 선생님이 안 내겠지. 왜? 반응성이 약한 놈이 들어오면 반응을 안 하는데 어떻게 저걸 학교 시험 문제로 내겠어. 그치? 그러면 무조건 뭐야? 아, 여기에서의 얼개는 요게 중요해. 씨유 이 플러스가 이 수용액 속에 들어있어. 오케이? 그래놓고 여기에다가 아연을 넣는 거야. 오케이? 두 가지만 알려줄게. 두 가지만. 왜 두 가지를 알려줘야 되는지 그 이따가 아마 알게 될 거야. 그러면 지엔이 씨유보다는 반응성이 크니까 이때는 반응이 이렇게 일어나겠지? 지엔이 지엔 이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려. 그럼 얘는 전자를 잃어버렸으니까 뭐 됐어? 그렇지, 산화. 그러면 씨유 이 플러스가 두 개 내려온 녀석을 받아들이고 씨유가 돼. 그럼 얘는 뭐 됐어? 환원됐죠.
자, 이게 첫 번째 중요해. 반응식은 첫 번째 알아둬야 되고.
네.
알겠죠? 자, 근데 이제 주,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좀 알고 가야 돼. 자, 첫째. 씨유 이 플러스의 이온의 색이 있어. 이온의 색은 푸른색, 그죠?
응.
그럼 시간이 지나면 이 푸른색은 어떻게 될 것이다?
옅어요.
옅어진다. 됐지? 자, 두 번째 물어보는 게 있어. 두 번째 물어보는 거는 뭐를 두 번째 물어보느냐? 아연판의 질량을 물어봐. 뭐라고요?
질량.
어, 아연판의 질량. 근데 원자량은, 원자량은 구리가 아연판보다 커. 그러면 치환되겠지. 봐봐. 아연은 이온으로 빠져나오고 구리가 달라붙는 거잖아. 그러면 무거운 게 빠져나오고 무거운 게 빠져나오고 어떻게 돼?
가용에 들어가.
그치, 가벼운 게 달라붙겠지. 그래서 세 번, 두 번째 중요한 건 아연판의 질량은 어떻게 되냐? 이거 물어볼 수 있어. 아연판의 질량은 증가하겠죠. 이해가시죠?
네.
오케이?
네.
이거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알겠죠? 아, 하나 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세 번째. 그러면 수용액 속에 있는, 자 봐. 수용액 속에 있는 이온 수의 변화. 이것도 물어볼 수 있어.
아, 아.
변화가 있을까?
어.
있어요?
아, 아, 여기선 없어.
여기서는 없죠. 왜? 얘가 이가고 얘도 이가잖아. 맞아 틀려. 그러니까 하나가 하나의 이온이 되고 하나였던 이온이 하나가 사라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이온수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오케이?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만약에 이 실험이 있을 거야. 어떤 실험이 있느냐? 이번엔 수용액 속에 은이 있을 때. 뭐가 있을 때? 은. 은이 있을 때. 요것만 하고 끝내자. 알겠죠?
네.
자, 자, 씨유하고 에이지 사이에서 이번에 반응성이 얘가 크거든요.
네.
자, 그럼 이번엔 에이지 플러스가 요 안에 들어있다고 치자. 근데 씨유가 들어왔대. 오케이? 됐죠? 근데 여기에서의 원자, 원자량은 씨유보다는 에이지가 큽니다.
그러면 자, 씨유가 들어왔어. 그러면 이제 반응은 씨유 이, 아, 씨유가 반응성이 크니까 씨유 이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를 내놔. 맞아요? 근데 에이지는 일가 이온이야. 봐봐. 에이지 플러스야. 근데 얘 두 개를 다 수용해야 되잖아. 맞아, 틀려? 그러니까 두 놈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 에이지 플러스가 두 개의 전자를 수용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에이치가 되는 거야. 됐습니까? 이해하셨어요?
네.
그쵸? 그래 놓고 똑같이 얘, 이 과정을 반복해서 해석해야 돼. 자, 반응식은 어차피 꾸며놨어. 그럼 아까 우리 뭐라고 불렀어? 이제 이 수용액의 색깔을 우리가 생각해야지. 그럼 에이지 플러스가 있었을 때는 무색이야. 근데 씨유가 들어와서 이온화되었으니까 이제 점점 이 수용액은 그치, 푸른색으로 바뀌겠지. 맞아요? 푸른색으로 바뀌고 <clears throat> 푸른색으로 바뀌고. 자, 그럼 씨유판에 봐봐. 씨유판의 질량은 어떻게 될까?
증가.
그치. 가, 봐봐. 가벼운 놈이 이온화가 되고 무거운 놈이 달라붙는 거지.
네.
그러면 당연히 뭐야? 질량은 증가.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아까 요거까지 했죠? 수용액 속의 이온수 변화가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봐봐. 얘가 이가 이온이고 얘는 일가 이온이야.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니? 얘 하나 나오는데 얘 두 놈이 어떻게 사라지지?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씨유가 하나 이온화 될 때 얘는 두 마리가 사라져. 그럼 이온 하나가 증가할 때 이온 두 개가 감소하는 거니까 이온수 변화는 어떻게 된다? 그치, 이온수 변화는 감소한다. 알겠죠? 되셨어요?
네.
이해 가시죠? 음, 이렇게까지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산화 환원 반응은 전반적으로 여기까지만 알고 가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어, 저기 뭐야, 재련 과정은 어렵지는 않지?
네.
어, 알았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